안녕하세요. 박스 안의 여우입니다. 어째 갈수록 FM26의 논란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마일즈놈이 GQ와의 인터뷰에서 삽질을 이어가면서 FM 시리즈 FM26에 대한 반감이 더욱 거세지고 있는데요. 이미 구매해서 물려버린 사람들은 또 어떻게든 개선되기를 바라며 플레이를 해야 되니까 말이죠. 저는 이제 게임에 대한 이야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어빌 능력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간단하게 FM 아레나에 올라온 실험 자료를 소개드리며 이걸 바탕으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능력치가 높은 것이 경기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지 하베스트 그린님께서 올려주신 실험 자료이고요. 상대를 포함해서 양팀 모든 선수의 스탯을 12로 고정시킨 다음 실험하는 팀의 선수들 전체에게 특정 하나의 스탯만 높이거나 낮추면서 결과가 어떤지 실험을 하신 자료입니다. 전술은 4-4-2를 사용하셨고요. 능력치는 1, 10, 2, 18, 3단계로 각각 645경기씩을 진행하셨는데 이 수치는 실험 요건은 잘 갖추었지만 절대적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FM의 플레이는 단 하나의 스탯만으로 결정되지 않고 유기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이죠. 어느 공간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속도, 가속, 판단력, 위치 선정이 필요하고 패스를 하는 데에도 판단력, 예측력, 패스나 크로스 능력치 등 다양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절대적인 가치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허나 아무리 유기적이라고 하더라도 결국 포텐이라는 어빌캡이 존재하기 때문에 특정 어빌 내에서 어떻게 분배가 된 선수가 더 유용한지 어떤 기준으로 선수를 평가해볼지를 알아보는 데에 충분히 도움이 되고 가치 있다고 생각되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할게요. 표는 제가 해당 수치를 그대로 옮겨서 우리가 보는 선수 스탯 화면이랑 일치를 시켰습니다. 당연히 더보기란을 통해서 편하게 보실 수 있고요. 우선 기본 12에서 18로 올렸을 때의 승률 변화입니다. 이때는 가속도가 가장 좋은 31.6%의 상승을 보여줍니다. 자, 이게 어느 정도인지 예시를 들어드린다면 우리가 PL 기준으로 보았을 때 10승 8무 20패를 했다면 승률이 26.32%, 승점으로 치면 38점으로 강등 근처로 나옵니다. 그런데 승률이 여기서 31.6%가 오른다면 22승 10무 6패가 되어서 승률 57.89%, 승점은 76점으로 바로 챔스권까지 올라가죠. 물론 예시일 뿐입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가속도가 보여주는 단독 성능이 뛰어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아래로는 주력, 점프거리, 골결 순으로 이어지고 나머지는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나옵니다. 보시면 헤더 0%가 상당히 인상적이고요. 대담성, 팀워크, 판단력은 오히려 승률이 떨어지게 되죠. 이렇게 스탯의 상승 대비 승률이 제자리 수준이거나 오히려 떨어지는 경우에는 다른 스탯과의 연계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예를 들어 판단력 같은 경우 상대의 빈틈을 파고들어야 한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드리블을 치는데 실력이 부족해서 계속 뺏긴다면 오히려 승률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능력치는 다른 능력치들과 함께 어느 정도 수준이 맞아야 좋은 결과를 보여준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12에서 1로 낮추었을 때 승률 변화입니다. 보시면 피지컬 쪽은 정말 승률이 크게 떨어지고요. 활동량이 의외로 정말 크게 떨어집니다. 활동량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온 거지만 6까지는 그냥 한 10%대로 떨어지다가 6 이하로 내려가면 정말 엄청난 폭으로 떨어지게 되죠. 그리고 드리블, 골결, 집중력 같은 능력치들도 크게 하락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개인기, 패스, 천재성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승률이 올라갑니다. 요거는 이제 앞에서 예시로 드렸듯이 다른 스탯과 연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 내 패스 능력치가 너무 떨어진다는 걸 인지를 하기 때문에 위험한 패스보다는 안전한 선택 위주로 한다거나 볼을 오래 끌지 않는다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승률이 오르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다른 능력치들과 유기적으로 작동하게 되니까 이게 무조건 낮을수록 좋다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능력치 1일 때와 18일 때의 차이를 종합해본다면 가속도와 주력이 가장 높은 단독 성능을 보여주고 이어서 활동량, 민첩성, 점프거리로 이어집니다. 그리고는 골결, 드리블, 집중력, 몸싸움 등으로 이어지죠. 반면에 개인기, 패스, 드리블 같은 경우엔 단독 성능이 떨어지고 다른 능력치들과 조화가 이루어져야 좋은 능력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FM24 때와 비교를 해본다면 당시보다 속도, 가속도의 단독 성능은 절반 가까이로 떨어졌는데요. FM24 때는 물론 1과 20 기준이기는 했지만 거의 160, 170%씩 차이가 났었는데 많이 줄어들었다는 게 보입니다. 뭐 여전히 가장 중요한 능력치로 보이지만 말이죠. 그리고 민첩성이나 힘의 성능은 올라가며 여전히 피지컬적인 부분이 가장 높게 평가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골결, 중거리나 침착성은 FM24 때보다 2배 이상 성능이 나와주면서 중요도가 상승했다고 보이고 전체적으로는 정신적, 기술적인 능력들의 단독 성능도 FM24 때보다는 나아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수를 고를 때 속가를 포함한 신체 능력과 활동량을 가장 기본으로 두고 이제 포지션에 맞춰서 골결, 드리블, 중거리, 예측력이나 집중력 등을 주요 스탯으로 보시면 비교적 저점이 보장되는 선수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추가적으로 포지션별 적합도에 따른 승률도 비교하신 게 있습니다. 이번 작품 들어 공소유시와 미소유시로 전술이 나뉘면서 포메이션도 다르게 돌아가잖아요. 요거에 대해서 공소유시에는 보시다시피 4, 2, 2로 이루어지다. 미소유시에는 4, 4, 2에 가깝게 만들어지는 형태이고요. 이때에 측면 자원들의 RM, LM자리 숙련도를 20과 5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숙련도 21대에 비해서 숙련도 5일 때 평균 득점이 9점이 떨어지고 실점은 4점 늘어났으며 승률은 6% 정도 떨어졌다고 합니다. 여기서 좀 봐야 하는 것은 미소유 시의 포지션, 즉 수비 시의 전술 포지션 적합도가 떨어졌는데 공격 시의 결과에도 영향을 준다는 점이고요.
당장 결과를 가져와야 할 때에는 양쪽 전술에서의 포지션 적합도 역시 신경을 쓸 필요가 있다고 보입니다. 다만 적합도 같은 경우에는 계속 플레이를 하게 되면서 어느 정도 수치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존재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고 그냥 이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자료를 공유해주신 분이 중국인이고 FM24부터 되게 FM 아레나에서 이런저런 실험 자료를 올려주시던 분인데 안타깝게도 FM26에서는 환불 엔딩으로 끝나셨습니다. 참 씁쓸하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의 내용이 여러분이 FM을 즐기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